안녕하세요. 동두천시 홍보대사 개그맨 유민상입니다. 시월 십사일에 지행동 시민공원으로 여러분 오셔야 된대요. 왜냐고요? 이천이십삼 동두천 자원봉사축제가 거기서 펼쳐집니다. 육십 개 이상의 봉사단체에서 말이죠. 볼거리, 또 제가 좋아하는 먹을거리 이런 것들을 쫙 준비해놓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자원봉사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 동두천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십니다. 우리 모두 동두천 자원봉사 축제에서 만나요.
여러분들의 사랑쟁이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동두천시 자원봉사단 축제에 이 김수찬이 여러분들을 찾아가는데요. 날짜는 시월 십사일 그리고 시간은 오후 두 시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. 어? 장소가 어디라고요?
지혜동 시민평화공원이요.
네, 지혜동 시민평화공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오후 두 시에 두 시부터 행사가 시작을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셔서 그 축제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한 잔으로 요즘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박군 형님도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놀러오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트로트 전사 가수 박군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 우리 모두 다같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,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봉사해 봉사해 봉사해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동두천시 자원봉사자님들과 시민 여러분들을 박군이 만나러 갑니다. 언제 가냐고요? 바로 이 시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지행동 시민평화공원 어, 이천이십삼 년 동두천 시민자원봉사축제 시월 십사일 날 오후 두 시에 여러분들 앞에서 박군이 신나게 한번 즐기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 기대하시고요. 박군 여러분들 곧 만나러 갑니다. 여러분 다같이 봉사해 봉사해 봉사해.